어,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하나님이 시대를 바꿀 준비할 수 있는 메시지를 주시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복음을 깨닫고 무엇을 향해 가야 하는지 정확하게 말씀으로 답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전도학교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하나님이 주신 이유 있는 언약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가 관계된 모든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또 공직 현장과 말씀을 받는 모든 현장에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올바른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현장에서 확실하게 체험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제자를 세워가는 귀중한 시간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이제 더블유알씨를 마쳤고 또 리더까지도 다 마쳤죠. 그리고 이제 와 있는 다민족들이 훈련받고 이제 거의 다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어, 이번 주간에 전체 메시지를 정리하면 어, 시대 바꿀 준비를 이제 해야 됩니다. 우리 아직 많이 어렵고 힘든 시간표인데 시대를 바꿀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매일 살아있는 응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매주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드리는 핵심과 또 주일 강단, 위성 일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응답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답을 찾아내야 됩니다. 목사님 말씀 속에 네 가지를 말씀하셨죠. 어, 더 이상 병 안 들게 해야 된다. 치유라는 것은 병든 사람을 고치는 게 아니고 더 이상 병 안 들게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복음을 들은 지 삼십사 년 되었습니다. 구십일 년도 복음운동이 시작됐는데 공식적으로 삼십사 년 되었죠. 그런데 삼십사 년이 되었는데 교회들을 돌아보면 많은 교회들이 무너지고 있고 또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고 어, 목사님들 중에 몇 가정 안 남았습니다라고 말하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영적인 병이든 육신적인 병이든 이제 더 이상 안 들게 만드는 게 사실은 매일의 답을 찾는 비밀입니다. 그리고 병 안 들게 만드는 것이 치유라는 그 개념 속의 두 번째 의미는 여러분 인생의 중요한 답을 매일 찾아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미션이 무엇인지를 매주 말씀 들을 때 중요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이 답을 찾으면 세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나는 말씀 성취와 기도응답과 구원의 역사 속에 있는데 내 현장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숨겨진 제자가 보이고 숨겨진 제자를 찾으니까 예비된 현장이 보이고 그 현장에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니까 준비하신 미래가 보이는 이 다섯 흐름 속에서 숨겨진 제자와 현장과 미래가 보일 만큼 응답 누리는 것이 사실은 시대를 바꿀 준비죠. 마지막 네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응답을 받으려고 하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문제, 위기, 갈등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찾아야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에게 어려움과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를 찾게 만드는 하나님의 과정입니다. 그러면 이 중요한 답을 가지고 이제 시대 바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산업선교 메시지를 먼저 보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숨겨져 있습니다. 목사님 말씀하시는 앞으로 우리가 복음 운동하려고 하면 기본 사명은 치유입니다. 이 치유란 말은 병을 고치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올바르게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답을 찾는 것이 그게 치유지요. 좀 죄송하지만 삼십 년 이상 복음 들었지만 성도들을 만나고 현장에서 많은 분들 만나보면 어, 제 마음입니다. 제가 느낀 결론은 거의 삼십 년 동안 다락방에 있었던 성도를 만나보면 열두 가지 문제에서 안 빠져나온 것 같아요. 거의 이 열두 가지 문제 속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열두 가지에서 안 빠져나왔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근원이 치유가 안 되고 삶이 치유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얘기하잖아요. 왜 유 목사님은 복음만 강조하고 삶을 강조 안 하냐고. 그러나 복음으로 열두 가지 사단의 전략에 빠져나오면 삶은 자동적으로 치유가 됩니다. 그러니까 삶이 치유가 안 되니까 산업이 치유가 안 된다는 말은 내가 하는 업이나 내 가정이 안 바뀌는 거죠. 그리고 현장 가보면 복음 운동이 되는 것보다는 네피림의 현장과 네피림의 병이 더 많이 깊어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현장의 불신자가 문제가 아니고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치유가 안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현장도 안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산업선교의 메시지 키는 뭐냐면 우리가 만나는 사람을 치유하기 전에 목사님의 의도는 복음 안에 삼십 년 동안 있었던 우리가 먼저 답을 가지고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자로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살아나면 사실은 여러분 현장에 숨겨진 제자가 만나지거든요. 여러분 자신이 치유가 안 되니까 하나님은 숨겨둔 제자를 만나게 하실 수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전도학 메시지는 뭐냐면 다민족 축제입니다. 이 다민족 축제라는 것을 목사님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작고 진솔한 축제다 그랬습니다. 이번에 왔던 다민족과 지도자들이 더블유알씨를 참여하고 리더대를 참여하고 또 많은 예배 속에 훈련을 받았지만 적어도 이들이 돌아갈 때에는 정말 자기 인생의 답을 찾아가야 되고 내가 돌아가서 내 나라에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답을 찾고 가야 됩니다. 근데 아직 보니까 이 다민족들이 왔는데 훈련하는 걸 보니까 복음을 깨닫게 만들고 구원의 길을 가르치는 것만 훈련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일리아나라고 하는 남아공의 아가씨를 한 명 만났습니다. 우리 권사님 카페에 눈이 와가지고 차도 없고 택시도 없고 그래서 이제 바깥에 떨고 있는데 우리 권사님이 그 아가씨를 보고 들어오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 목사님 메시지를 틀어주니까 이 아가씨가 그 메시지를 듣고 이 메시지를 듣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가씨를 그 다음 주간부터 권사님 카페에서 매주 수요일 날 네 시에 만나가지고 한 시간 정도 사역하고 한 석 달, 넉 달 진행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더블유알씨 전에 모든 사역을 마치고 어머니가 돌아오셔가지고 지난 주간에 어, 금요일 날 팔월 십오일 날 어머니하고 딸을 같이 만났어요. 그 이제 어머니 집안이 믿는 집안이고 삼촌은 남아공의 꽤 큰 교단의 총회장이고 그래서 이제 딸을 만나서 복음으로 사역하고 어머니가 들어오길래 같이 만남이 주어져서 어머니한테 복음을 전하니까 어머니가 우리나라 남아공에 가서도 이걸 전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우리 보고 열여섯 시간 걸리는 비행기를 타고 남아공 오라는 거예요. 초-, 초대할 테니까. 와서 복음 전해달라고. 왜 이 말 하냐니까 한 사람을 만나서 무언가를 심은 게 아니고 복음이 무엇인가를 전달했더니 자기 인생의 답을 찾았거든요. 그 답을 찾으니까 어머니를 만나게 해주고 어머니를 만났더니 남아공에 오라 그러고 또 그러고 끝날 줄 알았더니 매주마다 줌으로 만나자는 거예요. 어, 남아공도 우리나라처럼 인터넷이 오 기가더라고요. 그래서 일곱 시간 차, 시차 나는데 자기들은 난 열두 시가 좋으니까 목사님 저녁 일곱 시에 한 주에 한 번씩 줌으로 만나서 말씀을 전해달라고. 제가 왜 얘기하냐면 한 번의 만남인데 인생의 답을 주니까 어머니는 처음 만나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머니는 자기 나라에 이 복음이 필요하다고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부탁을 하잖아요.
많은 다민족들이 더블유알씨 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왔다 갈 때는 적어도 내가 누구며 왜 하나님이 나를 복음 안에 불렀고 그러면 내 나라에 가서 내가 뭘 해야 될지 이 정도의 인생의 답은 가지고 가도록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이삼칠 오천 종족의 사역의 시작이고 이 사람들이 지속할 수 있도록 마무리 차원에서 지도자들에게 감사 메시지를 보내면 지속이 된다는 말이죠. 근데 감사하게도 그 영어 통역했던 우리 집사님이 이 마지막 날인데 그 박물관에 그 견학 갔다가 쫓겨난 그 선물하고 이 스카프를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한테 선물을 주니까 마음이 열려가지고 어, 자기 나라에 들어와서 복음 전해달라고 그 선물 하나, 작은 선물 하나 또는 감사의 인사 하나, 그게 어찌 보면 지속할 수 있는 굉장한 연결고리 되죠. 그래서 목사님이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다민족들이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적어도 세 절기의 비밀을 알아야 된다. 쉽게 말하면 구원받은 자는 예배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반드시 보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예배 속에서 답을 찾고 그 말씀이 한 나라를 살리는 응답을 온다는 사실을 알게 만드는 것이 미션을 깨닫는 거죠. 그리고 갔더니 내 나라에 많은 사람들이 버려져 있구나. 복음을 못 듣고 있구나. 우리나라에 복음이 필요하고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들이 와서 좀 살리면 좋겠다. 이런 치유에 대한 답을 갖도록. 그래서 진짜 가서 그 나라의 렘넌트를 깨워서 숨겨진 그 나라의 현장을 살리는 이런 답을 찾도록 우리 다민족 축제가 필요하지 않겠냐. 그 얘기 하신 거거든요. 그럼 핵심 메시지는 더 간단하지요. 왜 응답이 없습니까? 다섯 흐름 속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먼저 누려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삼십 년 다락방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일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고 누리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만 만나면 해결하려고 하지 하나님의 이유와 계획을 찾아서 언약 붙잡고 그 말씀이 어떻게 성취가 되어서 현장을 살리고 제자가 세워지는지 이 응답을 누리고 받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응답이 없는 것이 아니고 응답이 뭔지를 모르니까 못 보는 겁니다. 목사님 말씀하시는 서론은 다섯 가지 흐름 속에 있는 사람은 반드시 숨겨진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의 전체 메시지를 정리하면 내가 복음으로 치유가 되면 하나님은 숨겨진 제자를 붙입니다. 숨겨진 제자를 만나면 숨겨진 현장이 보입니다. 그 현장이 보여야 그 현장 속에 숨겨진 미래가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응답을 받는 비밀이 있습니다. 위성 일 부, 이 부에 가장 중요한 답이 나왔는데 이 응답을 받으려고 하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을 어떻게 내가 붙잡고 육 일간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누리느냐가 키입니다. 어, 저는 구십이 년도 다락방을 접했는데 사람한테 이걸 못 배웠어요. 아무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질문하다가 하박국 이 장 일 절 사 절의 말씀을 읽는 중에 답이 나오더라고. 아, 이거구나. 그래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핵심과 강단과 위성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 매주마다 찾았거든요. 그리고 그 말씀을 찾아가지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룰 때까지 뭐 했냐면 집중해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구십이 년도에 예배 때 하나님께 질문하고 말씀 속에서 답을 얻고 그 말씀을 붙잡고 육 일 동안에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오는 삶을 살다 보니까 지금 전주에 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축복이 뭔지를 모르면 이번에 받았던 핵심 메시지는 아무 응답 없습니다. 신기하게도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말씀을 듣는데 어떤 사람은 응답을 받고 전도운동이 되어지고 어떤 사람은 안 되어져요. 그 차이가 뭐냐면 살아 역사는 말씀으로 붙잡고 삶 속에서 얼마나 기도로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근데 신기한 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 역사하는데 살아 역사하는 말씀으로 못 붙잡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니까 삶 속에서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응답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응답을 진짜 누리면 위성 일부 말씀처럼 다니엘과 같이 우리가 어려움을 만나면 당연히 뜻을 정하겠죠. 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 보이고 숨겨진 제자 현장, 미래가 보이니까요. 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의 역사를 진짜 누리는 사람은 다윗처럼 성전 건축하기 전에 응답을 먼저 받고 하나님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주일 예배 때 또는 토요 핵심 때 위성 일 부, 이 부 말씀 들을 때 메시지를 잘 받으려고 몸부림치지 말고 한 주간에 여러분에게 일어났던 문제, 사건, 만남이 있으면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왜 이런 문제가 왔는지, 왜 이런 만남이 주어졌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기도로 집중하고 말씀 들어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맞다면 강단을 통해서 나에게 살아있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로 집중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합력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일이 이루어집니다. 이 축복을 매일 누리고 매주 누려야 시대를 바꿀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이 얘기를 매주 해주는데도 백 명이 말씀 들으면 한 명이 알아들을까 말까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다락방 안에 기도 훈련, 전도 훈련 다 돼 있는데 말씀을 듣는 훈련이 안 돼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려는지를 듣는 훈련이 안 돼가지고 아무리 말씀으로 답을 주어도 렘넌트들이 집회 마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묻지요. 훈련이 안 돼서 그래요. 어, 저도 이번 주간에 이 말씀을 듣고 어, 토요일 밤에 두 시까지 잠을 못 잤거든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시대 바꿀 준비가 뭘까를 놓고 고민하다가 두 시쯤 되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참 감사했어요. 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 줬기 때문에 조금만 집중하면 하나님이 살아있는 응답을 주십니다. 그 응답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응답 주실 때까지, 말씀 줄 때까지 말씀 따라가면 됩니다. 저는 마지막 결론 맺으면 요즘에 이 응답을 계속 받아가니까 좀 죄송한 얘기인데 아무 생각이 없어요. 우리 집사람이 저보고 생각 없이 산다고 뭐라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이 안 생겨요. 말씀 듣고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 말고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이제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목사님 그게 가장 좋은 뇌 상태라더라고요. 제가 뭔가를 의도적으로 생각 안 하면 아무 잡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유 목사님 초창기 메시지를 전체적으로 자료를 모아가지고 하루에 한 주간에 한 열 개 정도 메시지를 듣습니다. 왜 듣냐니까 삼십 년 다락방 했는데 나름대로 전도하는 분은 많지만 목사님을 통해서 알려줬던 성경적인 전도운동이 말씀대로 편집되고 기도 속에 설계되어서 현장에 디자인되는 이 작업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간 기도하다가 적어도 나는 내가 원하는 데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 주셨던 지난날 모든 메시지를 정리해서 누구를 만나도 바르게 복음 운동할 수 있는 이 비밀을 알려주는 작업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이번 주간에 언약이 잡혔어요. 그거 하다 보니까 한 주간에 열 강의 메시지를 정리하다 보니까 다른 걸 할 시간도 없고 다른 데 생각이 뺏길 틈도 없어요.
왜냐하면 짧은 시간 동안에 팔 테라가 넘는 내용을 이제 제 속에 정리를 해야 되고, 이번 주간에 그걸 정리해가지고 일본의 사역자들에게 전달했더니 응답을 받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하려고 가능하면 전도하고 현장 뛰는 시간 말고는 다른 걸 안 하고 메시지를 지금 계속 정리하고 있습니다. 편집. 그리고 설계하고 현장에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 우리가 받았던 말씀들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분명히 시대 바꿀 준비가 필요하다라고 전도자가 지나가면서 살짝 던졌거든요. 그렇다면 이번 주간에 받았던 말씀들의 키는 살아 역사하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시는 살아있는 응답을 못 받으면 시대를 못 살립니다. 여러분 자신이 치유가 안 되니까 만나는 사람을 치유할 수 없고, 인생의 답을 못 찾으니까 만나는 사람에게 미션을 줄 수 없고, 내가 흐름 속에서 미래를 못 보기 때문에 찾아진 후대들과 제자들에게 미래를 줄 수 없습니다. 위성 일부에서 말씀하셨던 살아 역사하는 말씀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서 누려져야 됩니다. 그 속에서 모든 답이 다 나와야 되고, 그 속에서 만나지는 사람이 숨겨진 제자고, 그 제자가 만나져야 숨겨진 현장이 보이고, 그 현장에 들어가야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숨겨진 미래가 보입니다. 이 사람들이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를 놓고 기도하게 되면 시대 바꾼 응답 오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한 번쯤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 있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단 결박하지 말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리고 예배 때, 공적 예배 때 기도로 집중하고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박국처럼 그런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살아 역사하는 말씀의 축복을 회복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시대 바꾸는 전도운동이 여러분 삶 속에서 응답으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오늘 오기 전에 만남을 통해서 한 사람을 살렸더니 가족이 돌아왔어요. 가족이 돌아오니까 후대가 살죠. 이제 이런 일이 계속 생기거든요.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 역사하는데 진짜 공직 현장에서 이 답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그래서 숨겨진 제자, 숨겨진 현장, 숨겨진 미래를 보고 시대 바꾸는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 자신이 세워지고 우리 공무원 선교국이 이 축복을 전달하는 하나님 역사가 있도록, 특별히 이번 주간에 그 핵심을 할 때 그 포항 반석교회 윤리엔 렘넌트 얘기했잖아요. 자기 공무원 되고 싶다고. 이제 그런 아이들은 우리가 좀 미리 뽑아서 만나고 키워야 됩니다. 왜냐, 어릴 때부터 언약을 잡고 공무원 하겠다고 선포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미리 뽑아서 기도하고 도와주고 한 명의 렘넌트 제자로 세워지도록 도와야 됩니다. 우리 윤예열 렘넌트하고 여러분 자신하고 우리 공무원 선교국하고 우리 교단과 협회를 놓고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전도학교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해 주셨는데 우리가 늘 듣던 핵심 메시지와 늘 드리던 공적 예배가 아니라 이번 주간 주신 말씀처럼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확인되고 체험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함을 누리게 하심으로 마가다락방에 시작됐던 전도운동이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 로마까지 전달되어지고 우리를 통하여서 이삼칠까지 전달되고 오천 종족까지 전달되고 있는데 여기에 우리가 이 말씀 성취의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나라 한 종족 살리는 증인으로 서게 하시고 우리 공무원 선교국이 이 응답을 가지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세계 복음화를 누리는 최고의 선교국 되게 하시고 특별히 윤예열 렘넌트 어릴 때 하나님의 언약 붙들고 전문인의 비밀을 가지고 공직 현장 살리는 공무원 되고 싶다라고 선포했는데 이제는 모든 공무원들이 렘넌트 한 명 한 명을 마음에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하게 하시며 어릴 때 렘넌트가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것처럼 다윗 같은 렘넌트를 세워가는 우리 공무원 선교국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협회와 교단과 윤 목사님 많이 어렵고 힘든 속에 있고 많은 교회가 어려움 속에 있는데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새롭게 시대를 바꿀 준비가 되게 하시고 개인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현장이 살아나고 한 시대를 바꾸는 복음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마다 드리는 핵심 예배가 아니고 이번 한 주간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 속에 감추어진 영적인 원리를 바로 깨닫고 예배 드릴 때마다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우리 삶 속에서 기도로 집중하며 매일 살아있는 응답을 확인하게 하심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공직 현장이 변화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응답받는 그 축복 때문에 우리 민족이 변화되고 우리가 이 응답을 누리게 하심으로 이삼칠과 오천 종족의 흐름을 바꾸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선교국과 우리 교단과 협회와 유목사님과 많은 목회자들과 많은 산업인 중자 렘넌트들이 이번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힘을 얻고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들어가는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윤예언 렘넌트를 붙들어 주시고 어릴 때 언약 붙들고 공무원 되기로 결단하고 많은 사람 앞에 언약을 선포했는데 하나님 이제는 렘넌트 한 명 한 명을 바르게 세워 한 시대에 장맞고 한 나라 한 종족을 살리며 이삼칠을 살리는 올바른 렘넌트 제자로 세워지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매일 살아있는 응답을 누리며 한 나라를 살리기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